성경이 궁금할 때 궁금해 성경.
창밖을 보세요. 눈부신 햇살이 보이죠? 저 밝은 태양은 언제부터 생겨났을까요?
눈을 감아보세요. 캄캄해요. 지금처럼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이렇게 캄캄한 어둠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캄캄한 어둠은 사라지고 세상이 환하게 밝아졌어요.
밝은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세상의 첫날이 그렇게 시작되었어요. 둘째 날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어요.
물 가운데 공간이 생겨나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바로 그 공간이 지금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이에요. 그리고 한 곳에 모여있던 물을 하늘 위와 하늘 아래로 나누어지도록 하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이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모두 한 곳으로 모여라
라고 하시자 그대로 되었어요. 물이 모인 곳을 바다, 물이 없어진 곳을 땅이라고 부르셨어요. 새로 생겨난 바다와 땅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땅 위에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달리는 나무가 생겨라. 그러자 땅이 풀과 채소와 나무들로 가득해졌어요. 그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넷째 날 하나님은
해와 달을 만드셨어요. 해는 낮에 뜨게 하시고 달은 밤에 뜨게 하셨어요. 그렇게 하루, 1년, 계절이 생겨났어요. 또 반짝이는 별들도 만드시고 해와 달과 함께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을 비추도록 하셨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해는 매일 아침마다 뜨면서 우리를 비춰주게 되었답니다. 새로 생겨난 해와 달과 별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다섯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늘 위에는 여러 새들이 날아라. 바다에는 종류별로 물고기들이 생겨나라.
그러자 하늘에 비둘기, 참새, 까마귀, 까치, 독수리, 기러기, 제비 등등 수많은 새가 생겨나 훨훨 날게 되었어요. 나비, 벌, 잠자리 같은 곤충도 생겨났어요. 바다에는 고래, 상어, 멸치, 거북이 등 수많은 바다 생물이 헤엄치기 시작했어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에 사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사자, 토끼, 강아지, 꿀꿀 돼지, 코가 긴 코끼리까지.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 능력이 대단하시죠? 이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 하나님은 쉬셨어요. 아, 제일 중요한 것을 빠뜨릴 뻔했네요. 그렇게 세상이 완성되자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사람, 바로 우리들을 만드셨어요.
우리가 잘 살 수 있도록 하늘도 바다도 해달별도 꽃도 여러 종류의 과일도 채소도 먼저 만들어 놓으신 후에 우리들을 만드신 거예요. 그렇게 만드신 사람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이 모든 것을 마음껏 누리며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름답게 세상을 창조하신 거랍니다.
주변에 둘러보세요. 알록달록 꽃들, 지저귀는 새, 뭉게뭉게 구름, 새콤달콤한 오렌지,
귀여운 강아지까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솜씨예요. 왜 그렇게 만드셨냐고요? 우리를 사랑하시니까요. 여기도 저기도 곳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표시랍니다.